이렇게 잡으면 엄지가 뭔가 안 빠질 것 같아요.
네. 아대볼러 분들은 내가 볼링공을 뺄 때 오마이갓 신승현입니다. 여러분은 볼링공 몇 파운드를 사용하시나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자신의 볼링공이 정말 가벼워지는 오 파운드처럼 느껴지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날 따라 해봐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연히 아시겠지만 그립이라는 단어조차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친절한 갓승현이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립이란 무엇일까요? 볼링공 그립은 볼링공을 잡을 때 파지법입니다. 볼링공을 잡을 때의 모양이나 볼링공을 잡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립 방법을 제가 왜 설명하고 있을까요? 이 부분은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두 번째, 그립의 중요성입니다. 볼링공 그립을 그냥 대충 잡아가지고 그냥 던지고 내가 편한 대로 그냥 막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볼링에는 정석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편한 대로 잡는 게 오히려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볼링공 그립이 중요한 이유는 내가 볼링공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좀 더 적은 힘으로 좀 더 극대화된 에너지를 만든다든지 좀 더 부상에서 자유로워진다든지 막상 시도를 해보시면 조금 더 좋은 방향들이 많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기본적인 그립 방법을 먼저 아셔야 된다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그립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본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에게는 기본적인 게 아닐 수도 있어요. 궁금하죠? <laughs> 저는 친절하니까 처음부터 알려드립니다. 자, 그립 방법 첫 번째, 볼링의 기초는 중약지를 항상 먼저 넣어주시고 엄지를 넣어주시는 겁니다. 볼링장에서 보면은 자꾸 볼링공을 드시고 엄지 끼고 중약지를 먼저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방법은 기본적이지 않고 기초적이지 않은 방법입니다. 전 세계의 유명 선수 중에 토미 존스라는 선수만 엄지를 넣고 이제 중약지를 넣고 치는데, 그런 특수한 거를 따라하지 마시고 통계적이고 가장 선수들이 많이 보편화되게 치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중약지로 넣으실 때 이렇게 막 구겨서 깊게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마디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왜 한마디를 본인이 못 넣게 되는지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아, 무거워. <laughs> 잠깐 내려놓고 설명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중약지 손가락을 볼링공에 깊게 넣을 수밖에 없는 이유, 볼링공을 잡기가 무거워서입니다. 한마디만 걸치면 볼링공이 막 흐를 것 같고 중약지가 잘 안 걸릴 것 같고 뭔가 자신 있게 힘으로 빡 못 던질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중약지 깊이는 본인에 맞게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중약지를 깊게 넣으면 손쉽게 좀 더 세게 잡을 수 있고 볼링공을 밀어내거나 할 때도 유리하고요. 중약지 리프팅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중약지가 걸리는 느낌을 조금 더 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한마디를 넣으면 장점이 뭐야 대체? 한마디를 넣으면 스윙이 오히려 가벼워집니다. 여러분들은 잡기가 오히려 더 힘들고 힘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서 더 꽉 잡고 막 경직돼서 치실 수도 있는데, 숙련이 돼서 긴장감이 좀 풀리시면서 치신다고 하면 스윙이 또는 손목이 또는 손가락이 조금 더 유연하게 가볍게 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팽이 쳐보셨어요? 팽이를 이렇게 탁 치면은 팽이가 굴러가다가 회전이 점점 죽으면서 이제 무너지잖아요. 근데 이 회전이 줄을 때 저희는 무엇을 하죠? 회전이 안 죽게 하기 위해서 줄로 치면서 다시 회전을 살려줍니다. 이 줄에 어느 부분으로 팽이를 치나요? 가운데 또는 끝에? 끝부분이죠. 끝부분으로 착! 이 돌아가는 팽이를 착 하고 끝부분으로 쳐야 회전력이 살아납니다. 그 얘기는 뭐냐? 손가락의 중간 부분으로 치는 것보다 끝부분으로 탁 치는 게 오히려 순간적인 회전의 질을 높일 수 있다. 그래서 이 중간 부분을 치면 볼링공이 많이 걸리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볼링공을 앞으로 밀어내는 데 특화된 방법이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본인에 맞게 정확히 알고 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런 정확한 정보를 알고 치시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존나 멋있어. 말 졸라 잘해. 어떡하지? 아씨. 자, 이제 세 번째. 자, 이 볼링공을 잡으실 때 새끼손가락도 벌리고 검지손가락도 막 벌리고, 이 벌리고 줄이고의 장단점을 아시고 치시는 건가요? 자, 친절한 갓승현이 설명 들어갑니다. 눈, 코, 입, 귀 벌리세요. 새끼손가락이 우선 벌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새끼손가락이 벌어지면요, 손가락에 힘이 없어집니다. 자, 볼링공 다시 놓고 얘기하겠습니다. 볼 칠 때는 가벼운데 들고 있을 땐 무겁습니다. <laughs> 사람의 신체는 항상 서로 간에 밀착되고 붙을수록 강해집니다. 집게 손가락으로 힘을 꽉 줍니다. 이게 셀까요? 아니면 이 상태에서 중지를 손가락 옆에 탁 붙여봅니다. 이게 더 셀까요? 자, 이게 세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영상 끄세요. <laughs> 오므릴수록 붙을수록 더 강해지기 때문인데, 이 새끼손가락을 딱 벌리게 되면 이 악력이 떨어집니다. 약지 손가락에 무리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의 장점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너무 과하게 힘을 주거나 아니면 엄지 타이밍이 좀 늦어 할 때 새끼손가락을 벌리면서 약간 엄지 타이밍이 빨라지는 궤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기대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너무 많은 힘으로 걸리고 턴이 일찍 되거나 하시는 분들, 벌리면 조금은 턴이 덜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턴을 덜 하려고 하는 경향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검지손가락이 남았습니다. 자, 검지손가락을 벌리고 줄이고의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검지손가락을 넓게 잡으면 볼링공을 넓게 잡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힘이 좀 분산됩니다. 그래서 새끼손가락과 마찬가지로 힘이 조금 더 많이 들 수가 있습니다. 장점은 검지를 더 벌려서 회전의 반경을 더 크게 모색하는 거죠. 검지손가락의 중심이 가 있다고 했을 때 더 많은 회전 반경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버턴이 되거나 턴이 일찍 되시는 분들이 이 방법을 사용하면 어떨까요? 더 과해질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턴이 반경이 커지거나 검지로 좀 더 넓게 받치거나 할 수 있지만 힘이 부족하시게 되면 오히려 풀려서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반대로 붙이면 악력이 세집니다. 그리고 이 볼링공이 좀 더 많이 밀착되면서 받쳐지는 느낌을 오히려 더 많이 받으실 수도 있어요. 이런 방법들을 굳이 활용을 하지 않고 그냥 기본적으로 딱 적당히만, 딱 적당히만 벌려서 치시는 걸 저는 가장 추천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볼링엔 정답이 없지만 알고 치는 건 정답입니다. 어, 이거 시그니처 대사인 것 같아요. 알고 치면 정답이다. <laughs> 자, 이제 네 번째. 와, 이 부분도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데 가슴이 답답합니다. 이거는 꼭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레슨생 분들도 오시면은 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물어보시고 문제점이 발생되는 것 같아요. 볼링공을 잡고 편안하게 탁 엄지까지 딱 넣으면요, 보세요. 여기가 떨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가 다 붙어야 되는 줄 알고 계세요. 손바닥에 이렇게 아, 아, 엄지 뚝 소리 났습니다. 이 정도로 무리가 갑니다. 꼭 이렇게 닿으려고 노력하시면은 그립이 이렇게 되거든요. 이러면 정말 힘이 많이 듭니다. 저는 이렇게 톡 잡고 그냥 톡 굴리는 느낌인데 여러분들은 이 정도 느낌 차이예요. 자, 근데 사람 인체 구조는 볼링공을 잡으면 반드시 떨어지고요. 이게 닿으시는 분들도 실제 있습니다. 노력하면 닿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볼링공이 푸시 다운이 될 때 어차피 떨어집니다. 백스윙 올라갈 때 어차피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무조건 닿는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볼링공이 떨어지자마자 떨어지고 백스윙 올라갈 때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마저 붙이려고 한다? 그럼 거기에만 할애되는 나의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차라리 그 힘으로 더 빠르게 백스윙 올리거나 더 빠르게 내리고 좀 더 더 텐션을 이용해서 알피엠을 더 높일 것 같아요. 이 그립 방법도 선수들이 어느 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볼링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이 볼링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자기들이 다 모든 거를 다 시행해보고 이런 거를 다 알고 나서 테스트까지 다 거쳐 나서 이제 완성 단계에 접어들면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 여러분들은 특정 선수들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통계적으로 모든 선수들, 많은 선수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 통계에 비롯한 기본적인, 제일 기초적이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택하시는 게 오히려 평균적으로 굉장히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자, 엄지손가락을 넣으실 때 끝까지 다 넣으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세요. 세게 치고 싶다고요? 다 넣으세요. 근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을 다 넣었을 때 이 부분이 아프신 분들이 많습니다. 요, 요 부분이 상처가 나시거나 찢어지시는 분들은 턱의 각도를 신경 써주시고 스판이 긴지 체크해 주시고 피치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닌지 체크하시면 해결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안에가 뭔가 똑딱똑딱 거리는 뭔가 알갱이 같은 뭔가가 잡히면서 안에서 멍든 것처럼 뭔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볼링공을 잡는 방법이 잘못된 겁니다. 어떻게 잡, 잡냐면 볼링공을 요렇게 잡으시려고 하거나 일자로 잡으시려고 하거나 여기로 뭔가 이렇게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진짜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지문 쪽으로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잡아야 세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잡으면 엄지가 뭔가 안 빠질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잡으면서 아대볼러 분들은 내가 볼링공을 뺄 때 놔주려고 해야 되고, 크랭커 분들은 볼링을 잡고 텐션으로 빠지게끔 텐션을 내셔야 됩니다. 아, 이거 너무 오늘 아 너무 멀리 갔는데 이런 것까지 여기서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laughs> 여기가 아프신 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잡고 여기에 많은 비중이 닿지 않도록 최대한 이쪽, 이쪽으로 많이 잡으시려고 노력해 주시면 이런 부분들이 많이 해소가 됩니다. 그리고 그래도 아프다 하시면 저한테 오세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저한테 오세요. <laughs> 자, 어떻게 여러분의 볼링공이 이제 오 파운드로 느껴지시나요? 남녀노소 누구나 볼링공 안전하게 치실 수 있는 그날까지 날 따라 해봐요. 갓승현이었습니다.